네, 안녕하세요. 서프로의 코인 속보입니다. 자, 저는 조정장이다 하락장이다 시장 탓하지 않고 수익으로 투명하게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에 서프로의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스톰엑스인데요. 단 다섯 시간 만에 십삼 퍼센트가 넘는 급등 쏴주었습니다. 스톰엑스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에선 다뤄드리지 못하는 추가 급등 종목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괜히 이상한 유료 리딩방 들어가셔서 피해보지 마시고 확실하게 증명해드리고 있는 저와 함께 기회의 시장에서 꾸준한 수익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주피터입니다. 이번에 단기 급등 수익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타점과 대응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정보방 통해서 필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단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네 시간봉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주피터의 경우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몇 차례 채널 하단선 이탈이 나오긴 했지만 곧바로 채널 안쪽으로 안착해준 모습을 보면 하락보다는 상승에 대한 여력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채널의 상단부를 찍고 조정을 받으면서 채널 하단부까지 내려온 지금의 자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 그리고 중단부에서는 이 상단부까지 꾸준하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제 추측이 아니라 실제 이 차트에 나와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팩트인 겁니다. 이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상장 당시 빠져나간 거래량 외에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매수 거래량만 더욱 많은데요. 이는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가짜 하락이 지속된 겁니다. 채널의 중단부나 상단부에서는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매집을 한 이후에 가격을 다시 올리고 그때 개미들이 다시 붙으면 또다시 내렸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실시간 대응을 통해 분할 매수를 하시면 우선 일 차적으로 채널 중단부쯤에서 일 차 익절을 하고 중단부에서 상단부까지 해서 이 차 익절을 통해 높은 손익비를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영상의 경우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해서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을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어려운데요. 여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의 요청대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지금이라도 편하게 입장하셔서 지금 이 기회의 시장에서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은 주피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